눈 보러 강원도를 가야 되나 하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천안에도 눈이 내렸습니다. 생각지도 않게 차박을 나왔어요. <laughs> 여기 오자마자 <laughs> 구독자분이신 것 같아. <laughs> 오셔가지고 잠깐 인사를 나눴네요. 여기 겨울에 동파 방지 때문에 화장실이 폐쇄됐는데 잠깐 만난 구독자분이 누가 민원 넣어가지고 이거 다시 열렸대요. 열리네요. 광덕 덕암교에 화장실이 열렸습니다. 온 세상이 하얗네요. 잘못하면 여기서 썰매 타게 생겼어요. 조심해서 내려가야 돼. 이렇게 덕암교에 사람이 없는 건 처음 봤어요. 아니 이게 갑자기 나왔는데도 이렇게 어? 어수선한지 모르겠네요. 바닥에 얘가 물이 좀 들어있었는데 물이 샜나 봐. 어머, 물이 새네. 아이고, 꽉 안 잠겨 있었어. 지금 당장 안 쓸 것들은 <laughs> 앞좌석으로 다 처박아 놔요. 그리고 이제 좀 전에 잠깐 만난 구독자분이 <laughs> 옥수수 주고 가셨어요. 맛있게 보이는데 맛없다고 되게 죄송해 하시더라고. 아니에요. 음, 맛있는데요? 부드럽고 맛있는데? 아우, 잘 먹겠습니다. 커튼도 이제 가리고. 음력으로 치면은 아직은 일월 달이에요. 그래서 아직은 겨울이 맞아. 괜히 봄 왔다고 설레발 칠 게 아니네. 요 며칠 비도 오고 또 어제 밤부터 눈이 와가지고 계곡의 수량이 엄청 늘었어요.
오늘은 랜턴을 한번 켜볼까? 이 랜턴만 보면은 처음에 만났을 때 키는 걸 몰라가지고 한동안 고생했던 거 생각나요. 얘는 <laughs> 돌려서 켜야 돼. 이렇게. 오랜만에 날라리 씨하고 같이 왔어요. <laughs> 인사, 날라리 씨 인사. 옳지, 옳지. 인사드리죠? 제가 <laughs> 다이어트 지금 어, 며칠째지? 월, 화, 수, 뭐, 뭐, 목요일. 지금 사 일째 들어갔거든요. 어제 아침을 열 시 반에 먹고 오늘 아침에 먹었어요. 열 시 반에. 근데 어제는 배가 안 고팠어요. 그리고 뭐 먹고 싶은 생각도 안 들고, 그래가지고 어디 한번 금식 한번 해보자 그래가지고 어제 금식을 해봤어 한번. <laughs> 이제 매 영상마다 제 몸무게를 공개해야 되겠어. 그래야지 이게 살을 이렇게 좀 정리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. 그래서 오늘 아침에 <laughs> 오늘의 몸무게가 오십육 점 구 들으셨죠? 아니, 못 들었으면 말고 <laughs> 다음에는 몇 킬로까지 뺐는지 알려드릴게요. 이 통에다가 한꺼번에 담아왔거든요. 이거 소스 담아온 거고요. 당근이 필요해요. 당근, 그 다음에 사과. 이게 이렇게 넣고 물 좀 넣어가지고 그냥 삶아서 먹으니까 속이 훨씬 편하더라고. 물을 많이 안 넣어요. 소금을 저는 좀 굵은 소금 넣거든요. 한 꼬집 조금 넣어. 이렇게 예쁘게 못 써니까 대충대충 썰어요. 저희 나이대가 이제 먹고 싶다 그래서 어? 많이 먹고 그러면 안 되는 것 같아요. 이번에 반성 많이 했어요. 어. 이 국물은 조금 이따 식혀가지고 마시면 돼요. 사과 썰은 거 넣고. 엄마 깜짝이야. 어, 왜 떨어졌니? 올리브 오일 있잖아요. 올리브 오일하고 레몬즙 백 퍼센트 레몬즙하고, 그 다음에 음, whole grain, 그 뭐지? 머스타드, 아니 그거 모르겠다. 이렇게 해서 먹으니까 꽤 배가 불러요.
사과가 들어가가지고 달콤해. 그리고 당근도 좀 단맛이 있잖아요. 저녁 되니까 차박하러 오신 분들인가? 차가 한 두 대는 들어왔어. 여기 이제 화장실 개방됐다고 그랬잖아요. 근데 앞에는 화장실 임시 폐쇄 이렇게 붙여져 있어. 그 왔다가 그냥 가는 분들 많을 거야. 여기 덕암교 화장실 개방됐습니다. 도깨비 총각이라는 분이 천안시에다 계속 민원을 넣었대요. 여기 화장실 문 열어달라고. <laughs> 천안시가 졌대. 그래가지고 문을 열어줬대요. 얼른 설거지 해놓고 산책 다녀와야 되겠어요. 요거는 조금 닦아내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산책 가려고요. 운동화 신고 가는 게 낫겠죠? 어, 오늘 밤에 눈이 좀 올 것 같아요. 여기 덕암교에서 눈 처음 보는 거예요. 어, 오늘 같은 날은 텐트를 가져와서 어, 있는 것도 좋았을 것 같아요. 어, 손 시려워요. 장갑을 안 가져왔더니 손이 시렵네. 어. 아이고, 양발이 다 젖었네. 아유, 양발부터 벗자. 무시동에 말려야 되겠다. 날라리씨 저 밑에 딱 세워줬더니 딱 어울리네. 에? 선글라스 끼고 멋져 불어. 무시동을 이제 틀어야 될 것 같아요. 아이고, 저렇게 나와서 언제 받아 이거. 어? 그래도 채워지긴 채워지네. 오늘 <laughs> 술 한잔도 한 것도 아니고 밥도 뭐 일찍 먹고 운동까지 했으니까 귀찮은 게 없네. <laughs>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거 <laughs> 클렌징 워터 닦고 물세수까지 하려고. 뭐 시간 많은데 뭐. 네, 만약에 차에서 주무시고 싶다 그러면 이거 이제 씻는 것도 이제 자기가 자꾸 나가보고 그러면은 노하우가 생겨요. 저도 그랬어요. 저도 뭐 처음부터 뭐 이렇게 저기 했을까요? 예전에는 뭐 이런 게 어디 있어요. 개수대가 어디 있고. 그래도 차 안에서 다 씻고 그랬거든요. <laughs> 이렇게 편리한 게 있어서 요즘은 참 좋아요. 차 안에서는 이렇게 세수해요.
이제 잘 준비는 다 마쳤거든요. 아이고, 오늘 영상 올렸으니까 댓글 좀 달아드려야 <laughs> 되겠네. 지난번에 몇, 지난번에는 노느라고 댓글을 아우 밀렸거든요. 댓글 달아드리느라고 조금 힘들었어요. <laughs> 바로바로 달아드려야 돼. 아, 유튜버 부지런해야 돼요. <laughs> 조금 게으름 피우면 안 돼. 무시동 틀어가지고 앞에다 뒀더니 아까 젖었던 양말이 다 말랐어요. 우리 중년들은 이제 내가 어떻게 행복하게 살까를 한번 좀 생각해 볼 만도 하죠. 근데 이쪽이 조금 기운 것 같아. 머리 피가 머리에 다 이렇게 몰리면 안 되는데. <laughs> 막 안 그래도 맨날 정신없는 사람인데 머리에 피가 몰리면은 내일 아침엔 더 정신없을 것 같은데. 이제 자야겠습니다. 어, 불을 끄고. 우리 날라리 씨도 잘 자요. <laughs> 아, 차박 오면은 제일 좋은 시간, 문 여는 시간. 으이샤, 와, 음, 좋다. 이 시간이 제일 좋아. <laughs> 지금 멍해. <laughs> 지금 졸려. 어, 어젯밤에는 잠을 제대로 못 잤어요. 아이고, 제가 카페인에 굉장히 약하거든요. 근데 어제 잠깐 여기서 배웠던 구독자님이 커피를 주시는데 안 마실 수도 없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 시간이 오후였어요. 이제 한 잔 이제 대접 받았거든. 이렇게 마셨는데 눈은 졸리는데 왜 이렇게 잠이 안 오지? 어, 죽겠는 거야. 그래서 어, 왜 그러지 왜 그러지 그랬더니 커피 때문이었어요. 아이, 그렇게 정성스럽게 대접을 해주는 그 커피를 마시고 잠을 못 자고 괴로워했으니 지금 오늘 하루는 컨디션이 꽝일 것 같아요. 피곤했거든요, 몸이. 근데 잠이 안 오는 거야. 눈은 졸리고 정신은 말똥말똥하고 몸도 피곤했었죠. 아, 커피. 저 만나면 커피 주지 마세요. <laughs> 저도 이제 차박을 오랫동안 해왔지만은 차박이 편하지는 않아요.
여러 가지, 뭐 여러 가지가 아니라 다 불편해, 솔직히 말해서. 근데 그 불편함을 감수하고 좋아하고 이래야지 차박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 좁은 공간에서 움직인다는 것 자체도 불편하죠. 저 같은 경우는 이 작은 공간이 저만 차지할 수 있는 곳이잖아요. 집에는 그런 공간이 없잖아. 엄마라는 존재고 주부라는 존재니까 온 집안이 그냥 공간이야. 너무 커. 불편함을 감수하면서 하는 게 차박. 그걸 즐기는 거, 그게 차박인 것 같아요. 여기서 이 좁은 공간에서, 응? 화장실도 그렇지, 자는 이, 이 바닥도 그렇지, 응? 씻고 먹고 요리하고 이런 게 집하고 다르잖아요. 얼마나 불편한데. 그래도 거기서 느끼는 그 뭐라 그럴까, 이 소꿉장난이라고 그러잖아. 어른들의 소꿉장난. 그 재미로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밖에서 들리는 소음이 있잖아. 차를 이제 닫아도, 저는 이제 차가 오래돼서 그러는데 소음이 들려요. 그래서 제가 노지로 다니는 게 뭐냐면, 노지는 그래도 내가 자리만 잘 차지하면은 조용하게 있을 수가, 그러니까 이제 자리 잘 잡으면은 진짜 오늘같이 이렇게 앞이 물 흐르고 눈이 내린 산이 있고 이 풍경을 바라보는 재미, 이런 데서 작은 행복감을 느끼거든요. 집에서는 안 되잖아. 그리고 이게 우리가 펜션 다니고 막 이제 호텔 다니고 막 그러잖아요. 거기에서 느끼는 거하고는 비교가 안 돼요. 저는 <laughs> 솔직히 말해서 너무 좋아. 아침에 일어나서 문을 딱 열었을 때 앞에서 펼쳐진 경치를 바라볼 때가 제일 행복하거든요. 사실 저는 그러려고 이제 또 차박을 올 때도 있어요. 좀 이제 속상하고 답답한 일이 있을 때. 요즘 좀 그랬어요. <laughs> 몸에 살이 붙으니까 아, 우울해지기 시작하면서 안 되겠더라고. 저 막 여기에 빠져들면은 큰일 나. 그래서 아, 나가자. 그래서 어제는 예정이 없이 나온 거예요. 근데 나오길 역시 잘했어요. <laughs> 잠을 못 자서 이제 지금 부은 것 같아, 얼굴이. 잠을 제대로 못 잤어. 차박에 대한 로망들이 참 많으신데 굉장히 불편한 게 더 많아요. 그거를 이제 감수하고 내가 즐기고 싶다 하시면은 차박을 시작하셔도 돼요. 어, 제일 중요한 거는 침낭이나 이불이에요. 무시동 히터나 그 난방 같은 거는 어, 조금 미뤄둬도 돼요. 근데 조금 있으면 이제 따뜻한 봄이 오잖아. 그런 게 필요 없을 시기가 있어요.
그러면 이제 그때 한 번씩 이렇게 나오셔서 체험을 하시는 거죠. 이불은 근데 진짜 중요해요. 이불은. 그리고 바닥 매트도 사람마다 다 다르긴 한데 저는 딱딱한 데서는 못 자요. 이제 그럴 경우에 딱딱한 데서 못 자는 분들은 좀 더 푹신한 거 하시고, 어, 나는 딱딱한 데서 자도 좋아 그러면은 발포 매트 같은 거 그냥 깔아도 돼요. 이제 저희 이제 차박 유튜버들 영상을 보시고 다 로망을 가지시는데, 이제 그런 많은 불편함들이 백 퍼센트에서 불편함은 제가 생각할 때는 거의 팔, 구십 퍼센트예요. 그런데도 한다고? 네, 맞아요. 그건 분명히 좋아서 하는 거니까 십 퍼센트를 즐기는 거예요. 나머지 구십 퍼센트가 십 퍼센트에 밀리는 거야. 저는 그걸 선택했거든요. 내 공간이 있잖아. 내 공간이잖아. 누구도 침범할 수 없는 내 공간. 그리고 내가 여기서, 어, 집에서는 막 이렇게 꾸미고 뭐 그런 거 못해도 이런 데서는 내가 꾸미고 싶으면은 하는 거예요. 꾸미고. 요런 재미. 다음에는 어떻게 할까? 다음에는 어떤 식으로 차박을 할까? 다음에는 어딜 갈까? 이런 고민 참 행복하거든요. 이제 마음이 좀 속상할 때 있잖아. 마음이 좀 그럴 때 차만 끌고 나오면 되잖아요. 차만 끌고 나와서 이렇게 좋은 곳에서 굳이 막 이렇게 막 자연이 막 있는 곳이 아니더라도 자기가 사는 그 주차장에서도 차박을 하세요. 저도 예전에 많이 해봤거든요. 그것조차도 힐링이 되는 거예요. 속상하고 막 그런 마음이 있을 때 집에 있지 마시고 차 안에 들어오셔서 이렇게 차박을 저기 하신다고 그러면은 차 안에 오셔가지고, 응? 그 주차돼 있는 거기서도 괜찮아. 뭐 차 한 잔을 마신다든지 잠시 차 안에서 멍 때린다든지 이런 것만 해도 굉장히 힐링이 돼요. 그리고 이제 아우 나가고 싶다 그러면 가까운 곳에 주변에 요즘 많잖아요. 주변에 가서 이렇게 잠시 바깥바람 쐬고 그래도 이 마음의 정화가 되잖아. 울분이 해소가 되거든요. 백 퍼센트는 아니어도 어느 정도는 이게 잦아들어요. 그렇게 하셔도 돼요. 어, 꼭 굳이 뭐 차에서 하룻밤 자야 된다 뭐 이렇게 생각 안 하셔도 돼. 그렇게 뭐 하시다가 용기 가지셔가지고, 응? 차박을 하시면 되지 뭐. 인연이 되면은 만나서 이제 그냥 사람 살아가는 이야기예요. 다 똑같아요. 유튜버라고 뭐 달라요? 다 똑같아. 다 이웃집 아줌마고 다 이웃집 언니 누나고 막 그래요. 할머니는 아직 아니야. 아직. <laughs> 할머니는 이웃집 할머니는 아니야. 그래도 이런 기분을, 응? 축축 처지며 살면 안 돼. 용기와 희망을 잊지 말아야 돼요. 용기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. 어, 제게, 저에게 용기는 이런 생각을 갖는 걸, 음, 타파? 타파하는 게 용기인 것 같아. 자꾸 그런 생각이 들면 떨쳐버리려고 해요. 아유, 이보다 더한 저기도 했는데, 어? 다 이길 수 있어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려고 하거든. 그런데 예전만큼은 그렇게 빠리빠리도 안 되더라고. 아우, 아침부터 수다 떨었더니 배고프네. 집에 가야겠어. <laughs> 지금 먹을 거 아무것도 준비 안 해갔거든요. 저는 이제 나머지 여기는 다 정리했거든요. 이제 나머지 정리할 것도 없어. 저기 물건만 제자리에 이렇게 해놓으면 돼요. 그리고 떠나면 돼. <laughs> 어, 시원해, 시원해. 어, 물소리도 좋다. 아우, 산이 너무 예뻐요. 산이 하얗게 눈이 내려가지고 이 제목이 저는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이거 누가 추천해 주고 온 건데, 내가 아니면 누가 나를 챙겨줄까. 이 책 굉장히 마음의 위안이 되는 책이에요. 음, 지금 딱 펼쳐서 보는 게 어떤 거냐면, 한 가지를 도전하다 벽을 느끼더라도 우울한 감정에 젖지 않고 지금처럼 묵묵히 목적지만을 바라보며 끈기와 성실함을 갖췄다면 반드시 목적지에 도달하고 말 겁니다. 맞아요. 여러분, 차박에 도전하세요. 도전! <laughs> 차박도 벽을 느껴셔서 못 나오시는 거잖아. 요거, 요 한 대목 알려드렸습니다. 그리고